아, 아침에 얼마나 춥든지 와, 완전히 영하 날씨 같았어요. 야, 움직이질 못겠더라고. 그나마 다행인데 요것들이 오후가 되면 까마귀가 또 찾아왔어. 또 왔어, 또 왔어. 저기 있어, 저기, 저기, 저기. 여기, 여기. 한두 마리가 아니야. 하, 웬만하면 오늘 닭장 하려 했더니 너무 추워서 못하겠어. 근데 길이 미끄러워갖고 오늘 이만큼 잘라놨습니다. 저기 불 떼려고. 불쏘시개 하면 되겠죠? 아, 저렇게 많아, 어떡해. 어? 암닭 나왔다. 암닭 나왔다. 고마워. 찬스, 찬스, 찬스. 여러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니들 놀래지 마. 오늘 두 개 건졌습니다. 뭐야? 안 났어? 너 고, 너 거짓말이야? 아이씨. 에이. 그럼 오늘 알 하나 건진 거네. 저리 가봐. 미안해. 야, 암닭 너 가서 알 낳아. 어, 미안. 아이, 저, 저 까마귀 때문에 안 낚는 것 같아, 저거. 천천히 그래. 인상 쓰지 말고 닭 있는데 하세요. 아, 저 까마귀 저거 불안해서 안 낳는 것 같은데. 새총 좀 갖고 와야 될 것 같아. 새총. 아, 저기 있어, 저거, 저거. 홀! 홀! 그렇지! 잘한다! 홀! 달래 잘한다! 홀!
홀! 까마귀로부터 좀 지켜줘라. 황도야, 달래야. 오늘 알 하나밖에 얻지 못했다. 아유, 뭘 이렇게 저 파리한테 그렇게 저기를 해. 아유, 저 우리 이순이 그냥 알뚱지가 마음에 안 드나 봐. 그 예전에 아궁이 자리인데 자꾸 계란을 갖다 도둑 맞으니까 까마귀한테 아침부터 저러고 있네. 내 너 때문에 다른 일을 못 하겠다. 여기 참 산뽕나무 잘라냈어요. 두 가지 작업하려다 걸리적거려 갖고. 아, 이순아 가서 알라. 야, 일남아 가서 보호해줘. 다시 한번 가는데. 응. 너 이남이는 안 가도 돼. 괜히 맨날 까이잖아. 암탉한테도 까이면서. 이거 지켜봤다가 알 꺼내와야 될 것 같아. 이순이 갔어. 괜찮아.
아유, 이순이 마음에 안 들어, 알둥지. 어, 내가 내일은 어떻게든 할게. 땅이 너무 질다야 지금. 야, 작업하려면 저거 다 끄집어내야 되는데. 까마귀 또 왔다. 제가 오니까 이렇게 알을 못 놔, 애들이. 그렇지, 까마귀 왔어. 너. 음, 이... 왜, 왜? 어이, 왜 그래? 알 네 개 모아놨습니다. 오늘 두 마리가 났는데 한 마리가 안 났어요, 아직. 기존의 알이고, 아이고, 이제 네 개 모아놨으니까 지난번 아까워 죽겠어. 씨, 알을 갖다가 그냥 세 개 놨고 그 다음 날도 한 개 놨더니 네 개를 뺏겼는데 이제 다행입니다. 모으, 모으기 시작했어요. 내일 날씨가 좋으면, 아이고, 까마귀 또 왔어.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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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다 알 봤지? 알 봤지? 까마가 알 봤지? 알, 알, 알. 내, 내가 누군데? 응? 왜냐면 일이 안 되는 게 진흙바닥이라 이럴 때 일하면 자빠져요. 어? 다쳐봐서 알거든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, 너무 추워 오늘. 진짜 춥어. 메추라기는 아주 잘 있습니다 지금. 이거 이장님 왜 이거 들고 다녀? 이거 알 둘러 들고 다녀. 까마귀 뺏길까 봐요. 까마귀한테 자랑하는 거예요. 나 알 네 개, 네 개, 나 네 개. 씨, 여기 알, 알 부자야 나. 이거 봐. 진짜 알 부자니까. 아우, 왜 이렇게 놀래 니들. 얘들도 알 낳나 한번 볼까? 한번 확인해 보자. 추워서 오늘 추운 날씨래. 이것도 또 따르는 애들이 있어요. 또 엄청 따르는 애들이 있어요. 어우, 날라가지 마.
에이, 안 났네. 응, 안 났어. 알았어, 알았어. 방해 안 할게. 밥은 내일 줄게, 내일. 아유, 햇빛 들이니까 애들도 괜찮나 보다. 오늘 추웠을 텐데. 그래서 적응 잘하네. 적응되면 이제 뭐 나겠지.